백구십억 손해를 감수하면서도 레이커스에 남는다고? 이 질문에 수많은 팬들이 궁금증을 품고 있습니다. 루카 돈치치, 그는 댈러스 매버릭스의 얼굴이자 엔비에이를 대표하는 슈퍼스타입니다. 하지만 뜻밖의 트레이드로 레이커스 유니폼을 입게 되었고 댈러스에서 받을 수 있었던 오 년 삼억 사천오백만 달러의 계약 대신 연간 약 천사백만 달러나 줄어든 삼 년 일억 육천오백만 달러에 서명했습니다. 표면적으로는 큰 손해처럼 보입니다. 그런데 돈치치가 이 계약을 선택한 이유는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닙니다. 레이커스에서 그는 르브론 제임스의 후계자로서 팀의 핵심이 될 가능성을 얻었고 장기적으로 슈퍼맥스 계약으로 더 큰 보상을 받을 기회를 확보했습니다. 더 중요한 건 돈치치가 지금 레이커스에서 자신의 미래를 그리고 있다는 점입니다. 팀은 젊은 선수들과 함께 재건 중이고 돈치치는 그 중심에 서서 팀을 다시 정상으로 올려놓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죠. 게다가 투 플러스 원 계약 형태라 삼 년 후 더 큰 계약 협상이 가능해집니다. 이는 단순히 지금 당장의 큰 돈보다 미래의 가능성을 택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죠. 돈치치의 선택은 엔비에이 스타로서 또 한 팀의 리더로서 성숙한 결정이자 그가 향후 엔비에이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인물임을 예고합니다. 과연 이 선택이 돈치치와 레이커스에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모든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